네, 지금 강원도 가는 중입니다. 강원도. 여러분, 물놀이 함에 있어서 반년 동안 넘게 열심히 애국활동을 해왔다고 생각하기에 저에게 주는 하루의 휴가를 온전히 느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소에 왔습니다. 휴게소. 다시 한번 말하지만 반년 넘게 애국활동하다가 하루 휴가 나오는 거니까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이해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저는 윤카를 잊지 않을게요. 약속하겠습니다. 약속. 자, 일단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바다라 그런지 확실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서 이제 저는 스노클링 체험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멸공. 아니나 다를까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한차 500m 걸어야. 아, 나 이게 다 이재명 때문 아니겠습니까? 어제는 구치소에서 땡볕에 있고 지금 바닷가 땡볕에 있네요. 카누 체험하는 거 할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멸공.
필요하시면 투명 카누 표 받는 곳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빌렸고 구명조끼 입습니다. 구명조끼. 이걸로 땀 빼고 스노클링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갔다 오겠습니다. 가면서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 여러분. 멸공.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바닥이 카누가 투명 카누라서 바닥을 훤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이제는 옷을 갈아입고 물놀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스노클링 마쳤고 샤워하러 갑니다. 샤워하러. 와, 물이 엄청 차요. 물이 차가지고 제대로 못 즐겼는데 심장이 깜짝 놀랐어요. 온수 샤워 마치고 이제 마무리 영상 들어가. 네, 여러분 씻고 왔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뭐 먹을지 아직 못 정했는데요. 가가지고 음식 정해지면 거기서 먹고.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회, 물회랑 그리고 회덮밥 먹습니다.
네, 여러분 집에 가는 길에 지금 여기 하나의 여기에 들렸습니다. 갑자기 보여서 갑자기 세웠어요. 다이빙 금지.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죠. 이게 또 물고기 잡고 있나봐요. 족대질하는 게 재밌죠. 물이 맑아요, 생각보다. 아, 여러분 차가 너무 많이 막혀요. 지금 진짜 말도 안 되게 막힙니다. 그냥 사고 난 줄 알았어요. 일단 집에 가서 장어 한 마리 딱 때릴 건데 그때 뵐게요. 좀 이따 봐요. 멸공. 아까 사온 장어를 먹을 겁니다. 맛있겠쥬? 이 마당에서 그냥 굽어 먹는 거예요. 초벌 다 되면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굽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좀 행복하네요. 그래도 몇 개월 동안 속상하기만 했는데 모두 여러분들 덕이에요.
시끄러.
<laughs> 한번 비춰볼까요, 여러분? 어두워서. 윤기 보십시오. 윤기 소세지랑.
앞에 있잖아. 나도
한번. 야, 인사드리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가 이제. 여러분 다 오시랍니다, 엄마가.
아, 몰라.
여러분 다 오실 거죠?
고기 파티하러 오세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덕이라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척결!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 반국가 세력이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 척결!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미안, 미안.
먹겠습니다.